이분들 보면 계묘구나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. 신기한 게 계묘년 앞두고 다시 이슈가 되신 이 홍상수 감독하고 김민희 커플을 딱 보는 순간 아, 이분들이구나. 계묘의 아이콘이죠. 계묘가 일지의 식신이다 보니까 식신이란 건 뭐예요? 그냥 다른 사람 신경 안 쓰는 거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도 다른 식신들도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천간에서 지지로 이렇게 생을 한다는 건 자기 합리화가 경향이 있거든요. 그러면은 이런 모습이 될 수 있죠. 너무 아름답죠. 수생목이면 진짜 순수한 사랑 아니에요. 순수한 사랑. 주변 사람의 이런 거 개의치 않고 하는 그런 순수한 사랑이 되는데, 일단 뭐 자기들은 좋은 거죠. 굉장히 끈끈하잖아요. 이거 들으시는 계묘일주 분들이 좀 불편하실 수는 있는데 주변 <laughs> 지인분들한테 물어보세요. 그러면 크게 다르진 않을 거예요. 명리에 대해서 많은 지식이 있지 않더라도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는 성자가 될 청소부였습니다.